엔진구동 소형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010-7506-5272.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엔진구동 소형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기도 장호원. 판매자 수리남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사과나무 등 밀식재배 농가의 탁월한 고소작업차로 높이는 바닥 기준 3m 올라가며 발판부 유압작동 및 주행조향 가능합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895만원, 용차 별도. 판매자 연락처 010-7506-5272. 엔진구동 소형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